예뻐 한 번, 무용 한 번. 여름에 바캉스 갈까? 우리 딸이 성장을 했나요? 애가 컸나? 여름에 바캉스 한번 가자. 어, 오, 좋아. 안 돼. 작년에 줬잖니? 작년에. 아, 망할. 아, 이것 때문에 감수성 자꾸 올라. 집안일, 집안일 해야 돼. 아하하하하. 아이고, 살을 빼야 되는구나. 다이어트, 얌전한 아이. 다이어트 한다. 체력이 상당히 소모된대. 조금 소모해라. 소모해야 할 타이밍이야? 대신님. 돈이 좀 슬슬 모자라는데 어떤 걸 해야 되죠? 한번 가볼까요? 간다! 간다, 간다, 간다! 한번 가고 교회에서 업보를 줄인 후에 네, 자연스럽게 자유행동까지. 기품이 떨어지나? 오, 성품. 성품, 신앙심, 도덕심. <laughs> 자, 업보를 줄입니다. 이곳에서 다시 올립니다. 성당을 좀 다닐까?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불량하게 됐어. 요즘에 다 싫구나. 어, 우리 딸 예민해, 지금. 네, 교회를 가고, 교회를 두 번 가고, 이제 바캉스를 보내주는 걸로. 봉사하러 왔습니다. 네. 신앙심, 도덕심, 스트레스가 올라가네요. 아이고, 아이고, 스트레스 어마어마하다. 역시 그, 거기는 일할 때가 아니야. 어, 이, 이 일밖에 제대로 안 했어. 바다. 왜 똑같은 거 같지? 음, 음. 타서 돌아왔어요, 지금.
어차피 구월, 시월 달에 돈이 또 들어오니까 계속 교육을 해도 되겠네요. 무용, 무용 해서. 살이 쭉쭉 빠지는 것 같아. 그니까 살은 그대로인데 지금 키가 크고 있어요. 아주 좋은 징조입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네, 좋아요. 우리 딸 잘한다. 잘한다. 좋아. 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뭐 주시는 거죠? 오, 화술. 나에게 하, 화술 능력치가 저렇게밖에 안 된단 말인가? 오십구 킬로그램에 사십칠 킬로그램면 마른 거 아니야? 겁나 마른 건데? 잠깐만. 대신. 드레스가 껴서 그 콩쿠르에 참가를 못하면 안 되잖아요. 어, 다행이다. 입어진다. <laughs> 입어지는구나. 이제 무용을 두 번 하고. 그래도 안전빵. 안전빵인 그림에 가서 사천 원 타는 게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다이어트 중인데 체력도 오르고 매력도 오르니까 괜찮죠, 뭐. 오케이, 수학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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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돼! 안 돼! 우리 딸 커서 뭐가 되려고 지금 이러는 거야, 어? 어떡해? 시간 되돌릴 수 있나? 이월 달? 뭐야, 저장을 왜 이렇게 안 했어? 히, 안 돼요. 돈이 없어요. 무리하지 않는다. 아빠한테 혼난다, 진짜. 어떡할 거야. 갑자기 이렇게 힘들어졌어, 집안이. 어잉. 춤이 그렇게 추기가 싫었니? 하하.
이거 레스토랑에서 조금이라도 돈을 벌어야겠는걸? 어허. 변수가, 가출 변수가 또 생겼어. 집안일을 더 많이 할까? 음. 용돈을 막 너무 더럽게 안 줘서 애가 화났나? 이거 점 한번 볼게요. 궁금하네요. 에이, 화가? 아, 지금 화가라는데? 그렇지, 화가가 될 것 같아. 그림을 잘 그리니까. 근데 이제 결혼, 결혼, 미래의 신랑감. 그게 중요한 거야. 그게 중요한데, 음, 가사 일을 좀 하자. 이거, 이거 세 번 다 하면 화낼 거지? <laughs> 와, 감수성 엄청 떨궈야겠다. 허헛, 어쩔 수 없구만, 이거. 감수성이 떨어지는 물건은 없나? 감수성을 떨구고 싶어요. 음. 지금 그러니까 완전히 예술가인 거지. 막 밖에 나가서 그림도 좀 그리고 그런 거야. 뭐야. 아이고, 인형 하나 갖다 버려야겠네? 오, 알았어요. 저기 감수성이 있구나. 오, 이거를 잠깐만, 이 사람한테 팔자, 그러면. 여기서 잡화점 필요 없는 것을 판다. 이것을 판다. 좋다. 가출이 진짜 무조건 마이너스인데, 아, 사교평가? 그것도 다 떨어지고, 그게 뭐야? 음, 사교평가가 제일 많이 떨어졌던데? 아, 이 저놈의 지지배를 좀 안 되겠구만. 아, 가사에 진짜 솔직히 시간 아깝다. 시간 아까워.
뭐가 그렇게 스트레스지? 뭐야, 스트레스 좀 높네? 음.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줄게! 첫 용돈이다. 좋았어. 헉! 왕자님! 왕자님! 당신 뭐 이거 엔딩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주 만나기만 해도? 빠바바바바밤, 빠바바밤. 가사일 한번 하고 예법을 올리고. 좋아요. 어, 다행이야. 이제 이백 정도 떨어졌죠? 생일 때마다 아까 십오를 올려줬어. 감성, 감수성을. 그러니까 한번 내려놓을 때 많이 내려놓죠. 아까 용돈 주니까 완전 활짝 웃던데. 그렇지. 그렇지. 용돈이란 그런 것이지. 주교님. 오케이. 일을 시킨다. 가사일. 교육한다. 예법. 지금 진짜 완벽하죠? 백육십에 사십칠. 크. 좋아. 빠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밤. 예법을 좀 많이 하자. 많이 하고, 음, 레스토랑 한번 가고 휴식. 약간씩은 또 돈을 벌어야 되니까 지금 구월 달까지 못 버틸 것 같거든요. 계속 교육받으면은. 이거 봐, 헐. 다음엔 상급 레벨이래. 저게 무슨 말이냐. 수업료를 더 받도록 하겠다. 수업료가 인상되었다. 그 뜻입니다. 백 원이 얼마나 큰 돈인지 알게 되었네요.
음, 총희? 총희님? 어? 어머, 귀여운 아이네. <laughs> 너무 막 매일 심심해서 답답하다고? 다행이다. 좋아. 지금 슬슬 얼굴을 트고 있죠? 제일 밑에다가 저장. 아, 이거. 아, 미장원에서 일하면 돈 꽤 되는데. 망할 감수성 때문에 이거 어쩔 수가 없구나. 이거 해봐야 백 원밖에 못 벌어요. <laughs> 저 인상 좀 시켜주시나요? 네, 저 계속 일하고 있는데. 큐브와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 오! 우와! 안 돼. <laughs> 아, 이 망할 또 나왔다. 얘가 다 좋은데 감수성도 올려줘. 이런. 집안일 계속해야겠다. 밤의 전당. 안 갈 거야. 어, 선물 없어요? 음, 미안하다. 우리 딸 선물은 없어? 미안해. 왕빈님. 크, 여기까지 가지네. 와. 육 올라갔다. 인맥도 슬슬 넓, 넓히고 있고 좋아요. 오월달, 오월달인데 여기 한번 살짝 놀러 가보시고 <laughs> 살짝 한번 놀러 가고 가사일하고 휴식을 할게요. 밤의 전당 춤 좀 추니까 괜찮지 않을까? 어? 춤추는 거 아니네. 대단한데 아주 훌륭하잖아. <laughs> 돈을 벌었다. 아코. 아이고. 스트레스가 너무 너무 높구나. 용돈 줘야 된다 그러면. 그러면은 스트레스가 쭉 까입니다. 유월달이네요. 근데 이거 드레스가 예쁘니까 계속 이것만 입히고 싶다. 하지만 하복. <laughs> 이거 야, 똑같은 디자인으로 어릴 때부터 계속 입는 거네. 음. 국왕님.
예법. 일을 시킨다. 레스토랑. 휴식을 준다. 아까 보니까 한 번에 한 사백 원 정도 깎이던데? 그러면 칠월, 팔월, 구월. 우리 딸 이번에 빵꾸 내면 안 된다. 펑크 내면 안 돼. 허허, 우리 딸. 집안일 좀 더 해야겠다. 안전빵으로 가려면은 한 이백 정도 되면은 집을 나가진 않을 거야. 아, 어릿광대 돼요? 어, 아이 젠장. <laughs> 가사일 한 번, 두 번 쉬기. 아, 이거 이러다가 큐브랑 눈 맞는 거 아니야? 너무 자주 보는데 아가씨 저도 편해서 도움이 됩니다. 어, 이거 하면 뭐가 좋지? 성품이 올라가네? 좋네요. 네, 스트레스도 별로 안 올라가고. 어, <laughs> 그거야. 가사의 신이야. 맞나? <laughs> 부엌의 정령. 음. 청소 세탁 기술이 올랐습니다. 교회 이야기를 참 자주 하네. 국왕님 만나지나? 어우, 다행이다. 국왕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인맥이 올랐다. 시간을 기록한다. 맨 마지막에. 불안불안하니까 확실하게 가사일 두 번 한번 하고 이백 초반대야. 좋다. 쭉쭉 내려 쭉쭉. 좋아 좋아. 어? 뭐지 이 사람? 함께 식사라도 어때? 내가 살게. 어, 어떡하지? 음... 죄송해요. 빨리 돌아가지 않으면 아버지가 화내시기 때문에. 치, 아버지가 뭔데? 뭐지? 막 꼬인다. 꼬인다, 꼬인다, 꼬인다. 남자가 꼬인다. 왜 그렇지? 성품이 좋아 보여서? 이유가 뭐지? 매력이 넘쳐서? 뭘까? 나이스 수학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laughs> 움직이지 마. 움직이면 안 돼. 시간을 기록합니다. 알현 하러 가자.
나하. 옷을 미리 입어볼까? Good. 수학제에 간다. 방금 저장을 했으니까요. 댄스 파티 한번 가볼게요. 궁금하네요. 실크 드레스. 예. 예전에 해본 걸로는 여기는 좀 힘들던데, 이기기가. 한번 참가라도 해보자꾸나. 아니스. 어, 오. 종합점 이이팔. 저거만 보면 돼. 백오십, 팔십사. 집에 가서 잠이나 자라. 네, 이백육. 오, 좀 살벌한데? 백팔십오. 어, 이 친구가 엄청난 그 친구. 오호. 오. 이럴 때 약간 인맥이 통하는가? 음, 좋아, 좋아. <laughs> 오, 사백삼십육, 사삼육. 기술상 주리에타. 예술상 페트레시아. 크. 감사합니다. 오, 귀부인의 반지. 역시 상금은 그림이 제일 높구나. 좋아요, 좋아요. 잘했어, 우리 딸. 우쭈쭈. 어마어마한걸. 국왕님 한번 또 만나고. 아, 좋아. 느낌이 좋은데? 어, 구 번에 저장할게요. 구 번. 음, 교육을 하도록 하겠소. 이게 이제 예법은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아닌가? 시문학. 뭐랄까요? 자연과학? 미신을 부정한다. <laughs> 전투 기술을 배우는 거고, 검술, 신학. 자연과학 한 번에 신문학 한 번 휴식할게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우와. 항마력? 신앙심이 떨어지는 건가? 네, 요거는 하, 이 망할 이거 감수성 오르네? 안 해야겠다. 때려쳐.
어, 아, 뭐야. 또 나왔어. 헉, 뭐야, 왜 이래? 왜 이렇게 된 거지? 아이, 러브 뭐야, 러브. 아니, 우리 딸 연애하는 거야? 연애하는 거구나. 우와. 연애도 해? 누가 연애하래, 어? 누가 연애하래? <laughs> 너는 왕자님이랑 만나야 돼, 왕자님. <laughs> 자, 그러면은 자연과학. 자연과학 휴식을 준다. 어, 안 돼. 아, 잘하는 거 맞아요? 조는 거 아니었어요? 조는 줄 알았어. 어, 이거 봐. 약간 자네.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자면 안 돼요. 용돈을 주지 않는다. 어, 뭐야. 점쟁인가? 헐, 우와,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지? 아버님, 따님을 저에게 주십시오. 이건 진심입니다. 거절한다. 헉! 아, 감사하네요. 저희 그 살림에 도움을 <laughs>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인맥 팔십팔. 이야기 좀 해볼까? 요즘에 뭐 어때? 아이, 신기하다. 이거 그러면은 팔 번에 저장하자. 그냥 프로포즈 받아주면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하네요. 음, 그럼 구 번에 저장된 걸로 하다 보면은 프로포즈 나오겠지? 구 번 저장, 프로포즈 받아보기. 기품이 더 올라가면 좋을 것 같긴 해. 근데 요것도 좀 올리자. 음, 이거는 지능만 오르네요. 좋습니다. 카. 지덕체를 겸비한 그런 에이스가 나오는 건가? 우리 딸 너무 자랑스러운데? 그 아빠가 바보처럼 이것만 저 그림만 덜 그렸어도 돈을 덜 날렸을 텐데. 또 왔어.